세상에서 제일 쉬운 영어, 저는 봄쌤입니다. 오늘 제일 쉬운 ABC에서는 P에서 R까지 알아볼게요. 이 알파벳은 P예요. 저쪽 것은 대문자 P고요. 이쪽 것은 소문자 P예요. 대문자와 소문자의 차이는 생김새의 차이는 없지만 위쪽에 쓰면 대문자 P, 아래쪽에 쓰면 소문자 P가 돼요. P를 그리실 때는 긴 막대기에 올록한 동그라미 위쪽에만 그려주시면 되고요. 소문자 P는 조금 아래쪽에 긴 막대기를 그려주시고 올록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돼요. 둘 다 P입니다. P는 우리나라 말로 할 때 두 가지 소리가 나는데요. 첫 번째 소리는 펜 할 때 나는 소리예요. 여기서 P는 피읍 소리가 나고요. E는 에, N은 니은 모두 합해서 pen입니다. P의 두 번째 소리는 지도를 말할 때 나타나는 map에서 나는 소리예요. 이것은 보통 끝에 나오는 P일 때 나는 소리고요. 비읍 소리가 납니다. M은 미음, A는 에, 모두 합해서 map입니다. 이 알파벳은 Q예요. 저쪽 것은 대문자 Q고요. 이쪽 것은 소문자 Q예요. 대문자 Q는 커다란 동그라미에 안에서 바깥쪽으로 꼬리를 그려주시면 되고요. 소문자 Q는 동그라미에 긴 막대기를 아래쪽으로 그려주시면 돼요. 둘 다 Q입니다. Q는 한 가지 소리만 나는데요. quiz 할 때 나는 소리예요. Q는 키읔, U는 우, I는 이, Z는 z 모두 합해서 quiz입니다. 이 알파벳은 R이에요. 저쪽 것은 대문자 R이고요. 이쪽 것은 소문자 R이에요. 대문자 R은 긴 막대기에 올록한 동그라미와 옆에 뻗어 있는 다리를 그려주시면 되고요. 소문자 R은 짧은 막대기에 조금 벌린 팔을 그려주시면 돼요. 둘 다 R입니다.
R은 한 가지 소리만 나는데요. 빨간색을 말하는 red 할 때 나는 소리예요. 여기에서 R은 리을 하지만 조금 굴린 르 소리가 나고요. E는 에, D는 드 모두 합해서 red입니다. 오늘은 알파벳 P, Q, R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. P 첫 번째는 피읍, pen. 두 번째는 비읍, map. Q는 키읔, quiz. R은 리을, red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Bye!